정도는 물건이 들어왔다 싶으면 거기에 이제 삼분의 일을 줄여서 삼분의 이 정도만 가져온 거죠, 물건을.
횟집이요. 관리해 부분 사람들 지금 다 없잖아요. 내 사람은 이제 다 줄이고 지금 그래서 하는 거예요.
문화생활 같은 것도 좀 약간 고민하다가 안 가는 경우도 많았던 것 같아요.
코로나십구로 어떤 문제가 생겼나요?
작년보다 매출이 칠십 퍼센트 감소했어요.
아니, 올해 개업했는데 올해 망하게 생겼어요.
단골 손님들도 안 오세요.
매출보다 음식물 쓰레기 값이 더 들어요. 배달만 시키니 오프라인 매장은 힘들어요. 확진자가 다녀가면 쉬어야 해서 힘들어요.
자, 이제 소상공인분을 직접 만나러 가보시죠.
가시죠.
좋습니다.
자, 사장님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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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먼저 이렇게 오늘 우리 학생들이 추진한 이런 활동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의 가게는 형아네 분식입니다.
궁금한 거 한번 물어볼까요, 예찬 씨?
가보시죠.
네.
좋습니다.
아, 일단 처음에는 일단 여기가 형아네 분식이라는 곳이잖아요.
음.
그래서 형아네 분식이라는 가게를 한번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 해요.
네, 형아네 분식은 우리 아들이 이제 한 삼 년 전에 여기에 문을 열었거든요. 근데 이제 걔가 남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숭실이 남자 학교잖아요. 그래서 자기가 뭐 이렇게 편한 형 같은 그런 존재로 생각하고 형아네 분식으로 그렇게 지었다고 해요.
아. 어. 아, 그럼 딱 숭실고를 겨냥하신 거네요.
네, 숭실고를 겨냥했는데 의외로 숭실에 친구들이 많이 오지는 않았고.
<laughs> 헤이 헤이, 너 지금까지 왜 이렇게 안 온 거야? 헤이!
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변화가 있었는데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또 가게의 어려움이나 이런 게 혹시 있으셨나요?
이, 이 강의는 이제 반토막 났죠.
네.
와.
매상에. 그 반토막을 지금 유지하고 오는 거예요, 제가.
아.
아들이 할 때는 상당히 매상이 많이 올랐고, 근데 그게 완전 반토막이 됐어요.
아.
그러니까 뭐 아무래도 아들이 하고 싶지가 않죠.
그 가게, 이 가게에서.
아,
그러니까 떠나고 싶고, 이제 그러면서 이제 자기는 이제 되게 그 배달 음식이 유- 유행을 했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도 그런 걸 해보고 싶은 거예요. 근데 여긴 장소가 적잖아요.
어,
그래서 이제 이걸 안 하고 싶어 하니까 제가 이제 반찬을 하다가 반찬을 버리고, 제가 원래가 분식을 오래 했으니까 그래서 제가 분식을 하게 되고 아들은 이제 배달하면서 매장을 갖고 있으면서 배달할 수 있는 음식점 그런 걸로 하게 됐어요.
음. 아. 음.
아. 뭐 어떻게 보면 약간 그 여기를 운영하셨던 그 형님 위에서 여기를 이렇게 맡아서 하고 계신 거네요.
네.
코로나 시대에 학업으로 지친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면, 또 지금 고삼 형님들 수능 정말 얼마 안 남았고, 네, 진짜 열심히 다들 준비하고 있거든요.
음. 저 이십 며칠 남았죠.
네.
그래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저는 이렇게 어려움은 기회라고 생각해요.
어.
어려움이 왜 기회냐면 그냥 그 흘러버릴 수 있는 시간은 아니에요. 항상 있잖아. 그, 그 시간은 흘러가고 새로운 날이 오거든요.
네.
근데 어떻게 내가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자기 그 앞길이 열리거든요. 준비한 자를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쓰시고, 또 이 사회도 자기가 준비되면은 그런 사람을 써요.
음. 음.
사장님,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종식되고 가게 매출도 쭉쭉 올라가서,
아. 음.
네. <laughs>
네,
그랬으면 좋겠네. 우리가 더 자주 와야 돼.
네, 옆에 옆에 건물이 그냥 통째로 형아네 분식이 되는 그날까지.
어.
어, 좋습니다.
오, 너무
네.
<laughs>
좋다. 이 층, 삼 층 이렇게.
네. 막 커져서 막, 막 교장 선생님, 숭실고랑 딱 제휴도 맺어주세요. 막 숭실고 학생들 막 이거 갖고 오면 막 할인 십 퍼센트 막, 막 그럼 막 아, 아,
오, 좋은 제안이네.
아, 좋죠.
할인 십 퍼센트 제가 잘못 말한 거예요.
갑자기 또 막.
아니요, 괜찮아요. <laughs>